안녕하세요, 민도쌤입니다. 요즘 항상 구독과 좋아요 많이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의 성원에 힘입어서 저도 최선을 다해서 노력을 하고자 노력하고 또 노력하고 고민하고 함께 고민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조금이나마 도움 되셨으면 좋겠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강제는 아니지만 제가 큰 힘을 얻고 있고 하루하루 살아가는 의미를 가지고 있답니다. 자, 금융권은 실질적으로 이런 금융투자라든지 투자증권 같은 데는 많은 학생들이 어려워해요. 그런데 우리가 잘 한번 생각을 해보자는 거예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신한금융투자예요. 신한금융투자 채용연계형 인턴십을 한다는 거죠. 이분들의 기대도 어떨까요? 여기 계신 분들을 만나보면 기대 또한 많은 기대를 가지고 있지는 않습니다. 열심히 하고 이 마인드가 풍부한 친구면 되는 거지, 금융 자격증을 내가 많이 가지고 있지 않아서 힘들다, 또는 고민한 친구들이 저는 비록 학부생 출신이지만 전혀 무지하다, 이거에 대해서 많은 고민을 하면서 민도쌤 저는 안 되지 않을까요? 라고 먼저 지레 겁먹는 친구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저도 잘 모르고 여러분들이나 저나 별반 큰 차이점이 없고요. 제가 자소서 강의를 계속해서 하는 이유는 저 같은 사람도 이렇게 쉽게 쓰려고, 쉽게 노력하려고, 쉽게 쓸 수 있도록 여러분들을 인도하는 게 중요하지, 나 너희랑 다르지, 나 이런 게 있어서 이 정도 글을 쓸 수 있는 거야 라는 겁을 주기 위함이 아니에요. 쉽게 접근하고 쉽게 제출해서 기다리자라는 게 우리의 목적이지, 여러분들은 잠재성이 충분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서두에 조금 더 이런 말씀을 드리고 들어가 보면 이런 거 아니었는데도 이분이 들어와서 전문성을 가지고 훨씬 더 시야를 넓게 보신 분들도 많기 때문에 질에 이 나온 업무들 때문에 나랑 맞지 않아 라고 포기하지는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말 그대로 채용 연계형입니다. 여러분들 가능성을 보이는 게 훨씬 더 중요하기 때문에 학부생들 지나보면 알겠지만은 학부 때 전문성을 찾기란 많이 힘듭니다, 실질적으로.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서 여러분들 자신감 다시 확보하시고요. 여기에 너무 매몰되지는 않았으면 좋겠다. 자, 쉽게 쓰는 신한금융투자라고 했습니다. 제가 쉽게 쓰자라는 게 저의 목표예요. 자, 쉽게 쓰는 신한금융투자. 자, 우선 여러분들이 여기서 먼저 아셔야 되는 게, 자, 그러면 제일 먼저 뭘 해야 될까요, 여러분들? 퍼스트로 이렇게 자소서 문항으로 바로 이렇게 넘어갈까요? 어김없이 나오죠? 구독과 <laughs> 좋아요. 자, 먼저 이렇게 넘어가지는 말고요. 문항 수만 먼저 체크를 해 주십시오. 네, 5. 그리고 기타까지. 우선은 최소한 5가지가 필요합니다. 그죠? 5가지가 필요해서 다시 앞으로 넘어와서요. 자, 그러면 5가지 쓰는데 막막하게 먼저 생각하고 오리무중인 경우에서 제가 기준을 먼저 좀 조언을 간단하게 드리자면, 내 개인 컨텐츠를 먼저 짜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내가 5가지 중에서 뭐의 강점이 있는지를 먼저 한번 찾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이 5가지라는 거는 신한금융투자에서 제공한 이 모집 공고 업무를 한번 보면 우리가 좀 찾아볼 수 있는 기회를 가질 수가 있어요. 모집 분야를 토대로 여러분들이 뭘 찾으실 수 있느냐, 5가지 키워드를 찾을 수 있는데요. 우선 첫 번째, 자, 영업. 자, 두 번째는 디지털. 세 번째는 IT. 네 번째는 정보보호. 다섯 번째는 리스크입니다. 자, 조금이나마 여러분들이 개인 컨텐츠를 선택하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는 이유예요. 자, 5가지 키워드를 던지고요. 내가 지금 살아오면서 지금까지 개인 컨텐츠 중에 영업 쪽이 많다면 우선 금융 쪽을 모르더라도 지식은 들어가서 쌓으면 됩니다. 모르더라도 부딪혀 보세요. 그래서 영업 쪽에 내 경험이 많이 열거되어 있다면 영업 쪽을 쓰는 게 당연하고요. 자, 디지털. 여기에서 디지털이 뭐냐, 우리가 디지털 뭐지, IT하고 차이점이 뭐지, 이런 고민을 할 텐데, 이때 모집 공고를 좀 보고 우리가 힌트를 얻으면, 아하, 제휴라는 거구나. 그래서 제휴 관련된 채널, 제휴, 이런 마케팅적인 요소가 조금 가미된 요소들을 여러분들이 개인 콘텐츠를 가지고 있다면 활용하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IT 쪽이에요. 자, 기본적인 여러분들이 IT 인프라에 대한 개발 마인드가 있거나 개발 경험들이 있는 친구들은 이쪽으로 하시면 되고요. 거기서 조금 더 들어가서 정보보호는요. 정보보호가 상당히 중요하기 때문에 IT 쪽에서도 정보에 특화될 수 있는 보안 관련된 프로젝트를 많이 하신 분들 있으면 훨씬 더 점수를 많이 받을 수가 있겠고, 마지막으로는 리스크인데, 물론 금융 리스크 관련된 프로젝트나 경험들, 과제를 해보신 분들이면 좋겠으나 꼭 금융 관련된 리스크가 아니더라도 일반 비즈니스 상황에서 온라인이든 오프라인이든 리스크 분석력이 조금이라도 가미된 경험이 있다면 활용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민도쌤이 제안하는 민도쌤이 제안하는 5가지의 키포인트, 이 5가지에서 내가 조금 더 많은 경험들이 기여하고 있는 곳들이 어디냐를 찾아서 모집 분야에 지원 한번 해보자고요. 한번 해보자고요. 이 마인드가 여러분들 중요하다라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자, 그리고 제가 앞서서 얘기했지만 자격증이나 이런 학부 시절을, 학부를 졸업했음에도 불구하고 무지함에 대한 자책은 일단 뒤로 밀어두십시다. 자, 넘어와서요. 성장 과정에서 가장 큰 영향을 끼친 것은, 자, 삼성 문항에도 많이 출제되는 문항이죠. 그래서 성장 과정 큰 영향 이렇게 한번 보시면 되고요. 두 번째, 신한금융투자라는 단어가 나왔어요. 그죠? 지원 동기, 입사 포부. 자, 세 번째, 해당 직무를 수행하기 위해 역량이죠. 자, 그 다음에는 본인의 삶에 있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가치는 뭔가요? 가치라고 나왔습니다. 그죠? 여러분들 이 가치 문제를 상당히 어려워하는데 이 가치도 여러분들 조금 이따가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문항 같은 경우에는 뭐가 드러나 있습니까? 두 문항 중 하나를 선택하라고 했어요. 학업 이외에, 그죠? 자, 자랑하고 싶은 취미나 특기. 이런 생각 안 드세요, 여러분들? 제가 앞에서 업무 분야에 대해서 디테일한 분석을 하지는 않았어요. 그리고는 여러분들 쉽게 접근하시게끔 5가지 키워드를 던져드린 이유가 이런 겁니다. 물론 업무 분야에 여러분들이 정말 접점이 있는 단어를 끌어냈으면 있다면 좋겠으나 취미 특기나 학업 이외에 이런 문항들이 나온다는 거는 가능성을 보겠다는 겁니다. attitude가 된다면 이런 친구 영업시키면 잘할 거야. 야, 이런 친구 IT 개발시키면 이런 애들이 잘해 라는 걸 듣고 싶다라는 거예요. 그들 입장에서는. 자, 그리고 마지막에는 기타. 추가로 알파 요소가 있다면 미처 쓰지 못한 거, 아니면 너를 표현할 수 있는 뭔가 각인시킬 수 있는 그런 에피소드가 있다면 써봐라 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개인 컨텐츠가 기본적으로 5개가 필요하다라는 거 이렇게 그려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 5개를 그린 다음에 이제 배정을 해야 되겠죠? 배정하기 위해서 앞에서 요 작업을 한 겁니다. 난 영업인인가? 난 디지털인인가? 난 IT인가? 난 정보보호인가? 난 리스크인가? 이렇게 여러분들이 선택을 먼저 하시고요. 다시 넘어옵니다. 성장 과정이에요. 자, 예를 들어서 내가 해시태그를 앞에 키워드에서 영업에서 키워드를 선정했다고 칩시다. 자, 어떠한 경험이 들어도 상관없으나 내가 왜, 자, question mark 여기에 대한 답을 달아주시면 돼요. 내가 왜 영업을 하고 싶은지, 영업맨인지, 누가 봐도 영업맨이다. 넌 영업을 시켜야 되겠구나 라는 냄새가 나는 친구면 되겠습니다. 가령 이런 친구들이 있어요. 제가 남대문에서 팔찌를 팔찌를 판매했던 어떤 거래처 사장님들과의 일화를 드러내면서 이때부터 나는 이 경험을 토대로 마지막은 뭐가 중요하겠어요? 아, 나는 영업이구나 라는 것을 느꼈다 라고 보여주는 것이 여러분들이 큰 영향을 끼친 거죠. 최근에 여러분들 TV를 봐도 한 분야에 성공을 한 셀럽들이 보면 어떤 분이 본인한테 영향을 끼쳤어요? 아, 그 시절에 저에게 넌 연예인이 되라. 넌 이것을 춤을 잘 추니까 춤 디렉터가 돼보는 게 어떠냐. 이러한 확실한 스팟 장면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 부분들 착안해서 쓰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요 단어에 대한 에피소드를 여러분들이 써주면 좋겠다. 그럼 여러분들 마지막 남은 고민은 이 에피소드가 괜찮을까요? 라는 그런 고민들을 고민해야 되겠죠. 자, 두 번째 신한금융투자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아까 체크했는데 해당 직무라고 했어요. 그래서 여기서는 5가지 중에서 아까 제가 말씀드린 이 5가지 해시태그 중에서 여러분들이 고르시고요. 그리고 직무라고 했기 때문에 직무에서는 여러분들 키워드를 조금 활용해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본사 영업에서는 금융 자문이라는 키워드를 여러분들이 활용하시면 좀 좋을 거고요. 두 번째는 난 주식에 관심이 많다, 또는 기관 투자에 관심이 많다, 또는 이런 플랫폼에 관심이 많다, 또는 이런 디지털 이쪽에 관심이 많다. 아니다, 나는 채널, 이 고객용 웹사이트 이런 채널에 관심이 많다, 보안에 관심이 많다, 그리고 위험에 대한 분석에 관심이 많다. 이런 식으로 키워드를 예시를 들어 드린 것처럼 콕 찍어서 여기에 지원한 이유가 있답니다 라는 것에 여러분들이 뭘 인증을 해줘야 되겠습니까? 제가 A라는 영업에서 특히 기업 관련된 금융을 하고 싶은 이유가 있답니다 라면서 어떠한 프로젝트를 드러내 주시고요. 그죠? 자, 그리고 나서 입사 포부가 연결된 게 뭡니까? 앞으로 하고 싶은 게 뭐니? 라고 상대가 묻는 거야. 앞으로 그렇다면 너는 하고 싶은 게 뭐니? 내 집 마련은 아니겠죠, 그죠? 하고 싶은 게 뭐니? 라고 했을 때 여러분들이 이 해시태그는 뭘 써주면 되겠습니까? 그렇죠. 앞단에서 차용해서 이 업무가 정말 관심이 있습니다. 단순 관심이 아니라 관심 있는 이유도 조금 더 드러내주면 플러스가 될 수 있겠죠? 자, 세 번째입니다. 해당 직무 수행에 갖추고 있는 역량이 뭐냐? 전문 지식 있어요. 상황 판단, 대처 능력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예를 들자면 저는 A라는 직무를 선택했는데요.
자, 가령 저는 디지털 직무를 선택을 했어요. 그리고 여기에서 필요한 거는 온라인 채널에 대한 어떠한 역량이라고 생각합니다 라고 여러분들은 표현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게 저희 첫 번째 제안이고요. 자, 그리고 왜 내가 거기에 적합하냐, 이제 여기에 대해서 세부적인 개인 컨텐츠를 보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요. 해당 직무를 선택했고요. 거기에서 내가 가지고 있는 역량을 먼저 보여주시라는 게 핵심입니다. 알겠죠? 요거를 먼저 드러내지 않는 친구들은 본인 에피소드를 보기가 쉽지 않으므로 스킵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 조금 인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본인의 삶에서 이런 문제들 난감하죠? 내가 살아온 삶을 갑자기 자소서 쓸 때 돌아봐야 된다는 거는 너무나 힘들어요. 그래서 이때는 기업의 이제 경영 가치 이런 부분들을 많이 활용하시면 좋겠는데, 경영이나 기업 가치 등을 여러분들이 활용하시면 좋겠어요. 물론 인재상 등도 포함되겠죠. 자, 여기에서 중요한 것들이 뭐가 있냐면, 예를 들자면 이런 것들이 있어요. 당연히 금융권이기 때문에 고객이 중심이죠. 그죠? 고객 중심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닙니다. 저는 상호 존중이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만 더 예를 들어볼까요? 자, 저 같은 경우는 최고를 지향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자, 요 단어가 중요하다고 생각하지는 않아요. 물론 이거는 그들의 흥미를 끌어들이기 위해서 저 클릭하세요 라는 정도로, 수단 정도로만 활용하셨으면 좋겠고요. 자, 왜 고객이 중요한가요? 이 왜라고 나오겠죠. 그죠? 그래서 구체적으로 어떤 일을 했느냐, 요걸 써달라는 겁니다. 자, 고객 마인드가 중요합니다. 아까 위에 쓴 것처럼 남대문에서 팔찌를 팔았던 이런 경험처럼 한 번 고객이 두 번 고객이 되고 그 고객에게 사소한 신뢰를 줬더니 나중엔 정말 빅머니를 나에게 맡기고 신뢰를 구축해 주더라라는 것도 고객 중심의 한 단편이 될 수 있겠죠. 이런 식으로 괜찮으니까 여러분들 주눅들지 말고 사소한 경험이라도 활용해서 이런 사소한 신뢰가 쌓였을 때 신탁을 하게 되고 투자를 하게 되는 게 금융의 기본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우리가 금융권 가게 되면 상당히 친절하시지 않습니까? 다 그런 목적에서 기본 정신에서 깃든 마인드라는 거 꼭 좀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자, 각인 효과예요. 2회 취미 특기죠. 그죠? 그래서 이쪽에서는 자, 민도쌤 제안은 여러분들이 예체능적인 요소가 있어요. 그래서 조금 특이한 취미. 저는 옛날에 이런 것도 쓰려고 했었는데 제트스키 한 번 딱 타봤었거든요. 그래서 자신의 경험 중에서 저는 운동입니다. 자, versus 운동입니다. 이렇게 썼어요. 무슨 운동인지 우리가 알 수가 없어요. 그죠? 세분화 시키라고요. 운동 하나를 쓰더라도. 자, 저는 악기 연주가 취미입니다. 악기를 쓰지 말고요. 자, 해금, 꽹과리, 아쟁. 너무 너무 우리 <laughs> 민속으로 갔나요? 아무튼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을 각인해 주는 게 중요하지 뭘 쓸지 보다는 이거 썼을 때 상대방 입장에서 이거 보면서 이야, 이놈 봐라, 재밌다 라는 식으로 여러분들을 각인시켜 줄 만한 게 뭐가 있을까? 특이한 거. 자, 우리가 누군가 상대방을 만났을 때 자기소개를 하거나 친해지기 위해서 그런 취미 있으세요? 좀 덕질 취미가 있다면 서로 더 유대감이 생기잖아요. 그래서 게임을 좋아해도 단순히 게임 이렇게 하지 말고 브루드워의 뭐 스타크래프트입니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명확하게 왜 그 게임에 빠져있냐, 나 IT 개발자 되고 싶다고요. 이런 식으로 어필할 수 있으면 그것도 하나의 연계성이 될 수 있는 거예요. 자, 마지막 문항은 300자 정도로만 해줬고요. 그러니까 짤막하게 더 볼 거 있니? 라고 했을 때 위에서 여러분들이 비슷한 쪽이지만은 하나 더 쓰고 싶다면 모어 개인 컨텐츠, 하나 더 개인 컨텐츠 역량을 드러내실 수 있다면 그것도 나쁘지 않고요. 그렇지 않을 경우가 많거든요. 그럴 경우에는 나를 기억하게 해주는 좀 더 각인하게끔 하는 에피소드가 있다면, 자, 어린 시절에 금융에 내가 첫 관심을 가지게 된 계기가 자, 1번에서 드러냈음에도 불구하고 좀 더 다른 게 있다. 하루는 내가 주식 투자를 해본 적이 있다. 주식 투자를 해본 적이 있는데 거기를 손실을 겪으면서 어떤 리스크를 내가 참 요렇게 이렇게 준비하는 게 중요하겠구나라는 경험도 상관이 없습니다. 주변에 그런 분들 많습니다, 제가. 자, 그래서 요런 부분들도 여러분이 드러낼 수 있다면, 자, 전체 문항을 봤을 때 상대방이 오, 금융 냄새가 나는데 이쪽 우리 업계 냄새가 나는데 뿐만 아니라 영업시키면 괜찮겠다. 자, 이 친구는 디지털 쪽에 가깝겠는데, 자, IT나 정보보호나 리스크나 이런 식으로 우리가 맡겨보면 이 녀석 한번 체험시켜보고 괜찮으면 우리가 한번 데리고 일해볼까? 이게 체험형 인턴의 가장 큰 목적입니다. 그래서 너무 많은 전문성과 그런 지식적인 부분에 매몰되면 자소서가 자칫 학술서로 변해서 재미가 없어집니다. 여러분들은 신입이고 지금 체험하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저랑 함께 체험해 보실래요? 라는 마인드 구축을 가지게끔, 상대방이 그런 마인드가 들게끔 쓰는 게 훨씬 더 좋고요. 마지막으로 말씀드리면 어려울수록 쉽게 가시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어려운 분야에 계신 분들이 제일 중요할 때는 쉽게 설명해 주시죠. 여러분들도 그런 마음 가지시고요. 저 민도쌤도 요 정도로 대충 쓰려고 하잖아요. 여러분들도 하실 수 있어요. 여러분, 제가 있잖아요. 힘내세요.